오늘은 도미닉 미스테리오에 관한 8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돔돔. 첫 번째는 도미닉 미스테리오 프로필입니다. 그의 본명은 도미닉 구티에레즈이며 별명으로 돔돔과 더티를 갖고 있죠. 국내 커뮤니티에서는 잼미닉, 돔황, 더티돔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의 나이는 1997년생으로 만 26살이며 동갑내기 레슬러로 오스틴 띠어리, 브론 브레이커, 타일러 베이트가 있죠. turn heel을 하기 전에는 이들과 같은 수준의 유망주라고 불리기 힘들었지만 turn heel 후 차세대 top heel이 될 만한 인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빈스 맥맨이 만든 도미닉과 트리플 H가 만든 도미닉의 차이입니다. 원래 레이 미스테리오가 원했던 도미닉 미스테리오의 캐릭터는 에디 게레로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빈스 맥맨이 이를 원하지 않았죠. 빈스 맥맨이 원했던 도미닉은 제2의 레이 미스테리오였고 그렇게 결국 도미닉은 레이 미스테리오 스타일로 활동하게 됩니다. 하지만 레이 스타일을 따라하는 도미닉에 대한 반응은 좋지 않았죠. 시간이 지나 빈스 맥맨의 체제가 무너지고 트리플 H 체제로 변화하면서 도미닉은 점점 자기 색깔을 찾게 됩니다. 그에게 어울리는 색깔은 역시 에디 게레로였죠. 그렇게 도미닉은 turn heel을 하고 에디의 스타일을 장착하면서 역대급 야유를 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현역 최고의 top heel이라는 평가를 농담식으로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진짜 top heel인 것 같기도 하고. 세 번째는 도미닉의 첫 등장입니다. 도미닉이 WWE에 처음 얼굴을 비췄던 시기는 2003년 스맥다운에서 아버지 레이 미스테리오와 매트 하디의 크루즈웨이트 챔피언십 경기가 있던 날이었습니다. 당시 어린 도미닉은 아버지의 마스크를 쓰고 아버지의 경기를 지켜봤죠. 이후 2005년에는 레이 미스테리오와 에디 게레로 대립에 큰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 대립의 자세한 내용은 오른쪽 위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역사상 최초의 부자 태그팀 챔피언입니다. 2021년 레슬매니아 백래시, 이날 스맥다운 태그팀 챔피언십 경기가 치러집니다. 챔피언은 돌프 지글러와 로버트 루드였고 그들의 상대는 부자 관계인 레이 미스테리오와 도미닉 미스테리오였죠. 이 경기의 승자는 놀랍게도 레이와 도미닉이었습니다. WWE 역사상 최초로 아버지와 아들이 태그팀 챔피언이 된 날이었죠. 당시 레이의 표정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버지의 표정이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레이 미스테리오와 도미닉 미스테리오의 차이점입니다. 우선 신장부터 비교해보면 레이 미스테리오는 168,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180cm로 약 12cm 정도 차이가 나죠. 그리고 레이 미스테리오는 오른손잡이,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왼손잡이입니다. 도미닉이 왼손잡이인 걸 알 수 있는 기술로 619과 3 아미고즈가 있죠. 여섯 번째는 도미닉 미스테리오의 데뷔 경기입니다. 도미닉의 데뷔 경기는 2020 썸머슬램에서 치러졌고 그의 데뷔 상대는 세스 롤린스였죠. 이 경기는 빈스 맥맨이 극찬할 정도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후 한 인터뷰에서 도미닉은 세스 롤린스에게 많은 노하우를 배웠으며 그에게 감사했다고 말하죠. 일곱 번째는 도미닉의 시구입니다. 2022년 도미닉은 메이저리그 팀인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경기에 시구를 합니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도미닉의 고향을 연고로 한 팀이었죠. 처음 도미닉이 등장했을 때 프로레슬링을 안 보는 야구 팬들의 반응이 시큰둥했지만 레이 미스테리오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의 시구를 수긍했다고 합니다. 아빠한테 잘해라. 여덟 번째는 WWE 최초의 기록을 세운 도미닉입니다. 도미닉은 2023년 7월 17일 로우, 2023년 7월 18일 nxt, 2023년 7월 21일 스맥다운의 모든 메인 이벤트 경기를 치르면서 WWE 최초로 일주일에 열린 모든 브랜드의 메인 이벤트 경기를 치른 선수로 기록됩니다. 돔돔 폼 미쳤죠? 오늘은 이렇게 도미닉 미스테리오에 관한 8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지금 받고 있는 야유만큼 도미닉이 크게 성장한다면 언젠간 메인 챔피언십 경기를 치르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